자, 비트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에 좀 양봉 양상으로 좀 보여주고 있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제부터 대규모의 불장 가능성들이 좀 높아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기존에 이렇게 저항을 만들었던 돌파했던 구간을 이제 쌍바닥을 만들었고, 이번에는 다시 한번에 바닥을 다지면서 기존의 이 저항과 그 지지라인을 확실하게 방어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제 1억 5,300만 원 전후로 내려가는 일은 정말 거의 찾아보기 어려울 것이라고 얘기 드리겠고, 최소한 저는 이제 조만간 현재 이런 다시 한번의 단계적인 상방의 저항을 돌려놓으면서 1억 6,296만 원 정도 기존의 이 전고점, 기존의 지지라인을 다시 한번 돌려놓을 가능성들이 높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런 지지 라인을 다시 돌려놓으면서 강력한 현재 구간에서는 레버리지 치면은 롱을 걸고 투자를 얘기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레버리지 쓰시는 분들. 제가 전일 같은 경우는 이런 구간에서 레버리지 쓰는 거 애매하다고 얘기를 드렸죠. 그래서 그렇게 실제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4시간 봉상에서 보게 되면은 지금 다시 한번에 기준선 요 라인대까지는 충분히 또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이제 롱 상방으로 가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롱을 걸고 지금 보이시는 이 가격 1억 6,400만 원까지도 좀 열려 있다라고 좀 여러분들이 투자를 좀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고 고민하는 게 지금 결국은 고래들 다 파는 거 아니냐. 근데 반대로 말하면 지금 고래들의 매물을 다 털고 ETF 자금들, 실질적인 이제 운용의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는 시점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최근에 이제 미국 은행에서 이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를 출시하면서 이제 본격적인 상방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준비 과정이 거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지금 보이시는 SSR, 이게 항상 낮은 수준에 있었을 때 이게 스테이블 코인이 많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제 BTC 이 바닥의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리고 지금 현재 이 구간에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에 반등 양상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 대비 BTC가 비트코인이 상대적으로 싸다라는 거고, 시장에 현금이 많이 쏘여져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자금들을 토대로 롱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보시면 이제 원화 M2 통화량이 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죠. 미국, 유럽, 일본보다 더 많은 돈들이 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화 가치가 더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화를 보유하고 있으면 손해예요. 지금은 어떤 위험 자산이든 투자를 해야 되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렇지 못하면 정말 또 어려워지는 상황들이 반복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위험 자산에서 특히 이제 고용이 감소가 되고 있고, 고용 감소가 되면은 결국에는 이 양적 긴축을 마무리하고 양적 완화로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 금리 인하까지도 이제 다시 한번 12월에 내려갈 가능성들을 지금 이런 민간 고용이 둔화되는 것들을 토대로 만들어지고 있고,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셧다운을 인해서 미국의 4분기 성장률이 둔화가 된다고 하면은 또 이와 관련된 물가 상승률까지 만들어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 천연가스 가격까지도 동부한포의 5% 정도 급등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진단해 봤을 때 물가는 인플레이션은 올라가고요. 고용은 또 둔화가 되고 있죠. 그래서 금리를 인하를 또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당연히 지금 상대적으로 비트코인이 조정받고 있는데, 금 다음으로 저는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의 디지털 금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면서 스테이블 코인 확장성에 따른 수급이 대규모로 들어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파생상품이 대거 청산이 되고 있다, 이런 소식에 여러분들이 전부 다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토대로 우리가 어떤 해석을 하고 투자를 할 것인가가 좀 중요하다 말씀드리겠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비트코인은 상대적인 기회다 라고 얘기를 제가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일봉 차트로도 좀 보시면은 기존에 여기겠죠? 기존에 이런 저항 라인, 이 저항 라인까지 1억 6천 200 거의 90만원 정도까지는 이제 거의 바닥을 거의 완벽하게 다졌기 때문에 이제 이런 파동들이 기존의 이 저항 라인까지는 충분히 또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없으신 분들도 매수해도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저는 기존의 이 저항 라인을 돌려놓고 안착한 이후에 다시 기존의 고점 1억 7천을 돌파하면서 불장이 이어질 가능성을 제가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런 구간에서 특히 보이시는 이 녹색 이평선, 장기 이평선 구간을 돌려놓고 지지받고 밑꼬리를 확인하고 지지받고 다시 지지받으면서 추세가 상방으로 가고 있는 흐름들을 여전히 체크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은 매수 구간이라 말씀드리겠고, 상단 채널로 가면서 그래서 위아래로 만들면서 가고 있는 지금 현재 주봉의 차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상대적으로 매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매수를 해서 수익을 보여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얘기 드리겠고, 만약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낙폭이 나오면 더 매수할 수 있는 이런 흰색 구름존에서 대박 찬스가 열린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황적인 관점들을 토대로 여러분들 최근에 제가 파일코인 자, 파일코인 같은 경우도 이렇게 흰색 구름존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강조에 강조에 얘기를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지금 혼자 하시는 투자가 만족하신다면 제 영상을 보실 필요가 없지만, 혼자서 비트코인 시황과 그리고 이 매크로적인 경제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리고 레버리지를 토대로 롱과 숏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흰색 구름존에서 buy signal 나온 종목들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로 비트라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네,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시면서 좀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엔 제가 얘기 드린 부분대로 이제 다시 한번 이런 기회들이 오고 있고, 현재 이런 코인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 리플 같은 경우도 제가 리플도 찍고 있는데, 이렇게 buy signal이 나오고 나서 거의 16% 이상의 강력한 상승을 좀 보여준 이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런 코인들 매수해가지고 좀 기회를 엿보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이런 것들, 시황들 이런 것들 제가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지만 구독자인지 확인하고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반드시 좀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셔야 구독자 인증인지 제가 확인하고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이해하시죠? 그래서 제 관점대로 좀 따라오시면서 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참고하시면서 투자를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좋은 기회들이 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비트코인이 내려가도 기회고요. 여기에서부터 지금부터 분할로 매수를 하고 있어야 더 좋은 기회를 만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비트코인 일봉 차트에서 보면은 결국에는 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과 볼린저 밴드 하한선, 상한선을 맞고 내려가고 하한선을 맞고 반등이 나온다는 거죠. 기존에 이제 최소한 저항 라인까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롱을 지금은 걸고 가야 된다는 거, 그런 관점들을 토대로 여러분들 좀 따라가시면서 투자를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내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여러 번 말씀을 드려도 사실 이런 부분들을 직접 시간 내서 포착하기는 쉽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코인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 오늘 제가 중요한 좀 내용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앞으로 단타 매매하실 분들은 실시간 공지를 꼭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공지를 통해서 타점을 바로바로 받아서 매매에 활용하시면 충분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실시간 타점 확인 방법을 좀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단기 종목이나 단기 매매 관점은 지금 보이시는 이 텔레그램 링크에서 여러분들에게 초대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실전 매매 관점으로 매일 실시간 공지와 그리고 단타 코인들 제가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무료로 참여로 가능하지만 구독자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을 대상으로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단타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 초대해 드려서 실전 매매 단타 코인 관점들 장중에 빠르게 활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니까요. 부담 없이 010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